구독, 좋아요 꾹꾹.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호세아 9장 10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도 하나님께서 사랑을 베풀어 주셨지만 그것을 배신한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또한 좋은 것들을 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악한 일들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싫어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10절부터 말씀입니다. 마치 광야에서 만난 포도송이처럼 내가 이스라엘을 발견했다. 내가 너희 조상들을 무화과 나무에 처음으로 열린 첫 무화과처럼 여겼다. 그러나 그들이 바알브올에게 가서 그들 스스로 수치스러운 것에게 바쳤고 그들이 사랑했던 그것들만큼이나 혐오스러운 것이 됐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처럼 날아갈 것이다. 출생도 없고 임신도 없고 잉태도 없을 것이다. 그들이 자식들을 기른다 해도 내가 하나도 남김없이 그들을 빼앗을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서 떠날 때 필히 그들에게도 화가 있을 것이다. 내가 두로를 보았을 때처럼 에브라임이 목초지에 심겨져 있었다. 그러나 에브라임은 자기 자식들을 학살자에게 끌어내어 줄 것이다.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렵니까? 그들에게 잉태하지 못하는 태와 말라버린 젖가슴을 주소서. 길갈에서 그들이 사악한 일을 했기 때문에 그곳에서 내가 그들을 미워했다. 그들의 사악한 행위 때문에 내가 그들을 내 집에서 쫓아낼 것이다. 내가 그들을 더 이상 사랑하지 않겠다. 그들의 관리들은 모두 반역자들이다. 에브라임은 찍혀 그들의 뿌리가 시들고 열매를 생산하지 못할 것이다. 그들이 아이를 배더라도 내가 그들의 태에 값진 열매들을 죽일 것이다. 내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부하실 것이다. 그들이 그분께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들은 민족들 사이에서 방랑자가 될 것이다. 여러분 혹시 배신을 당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때의 느낌은 어떠셨습니까? 저도 물론 살면서 배신을 당한 경험들이 있습니다. 제가 잘 대해주고 또한 지갑을 열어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고 여러 가지로 도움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에게 저에 대해서 나쁜 말을 하고 또한 제가 사랑을 베푼 것과는 전혀 다른 그와 같은 반응을 보이는 것을 경험할 때 속으로 참 속상하기도 하고 또한 분노가 치밀어 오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실 때의 느낌은 어떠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십니다. 많이 사랑하십니다. 필요한 것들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오히려 욕되게 합니다. 그것을 이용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분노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는 표현을 보면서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수 있는가? 하나님 너무 잔인하신 거 아닌가? 이러한 반응을 보입니다. 그것은 너무나도 철이 없는 이야기이고 그리고 무례한 이야기이고 또한 어이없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편에서 생각해 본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잘 해줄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존귀하게 여겨주셨습니다. 10절 말씀을 보면 내가 너희 조상들을 무화과 나무에 처음으로 열린 첫 무화과처럼 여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그만큼 소중하게 여기셨고 그들에 대한 기대를 갖고 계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광야에서 포도를 만나는 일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무화과 나무에 처음 익은 열매는 매우 부드럽고 먹기에 좋지만 그 수가 매우 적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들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이고 특별한 존재인지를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하나님의 기대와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그것이 혐오스럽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사랑했던 그것들만큼이나 혐오스러운 것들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바알브올에게 가서 수치스러운 것에게 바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고 영광을 돌리지도 않고 오히려 우상에게 그것을 갖다 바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오히려 민망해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모독하게 되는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처럼 날아갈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임신도 없고 잉태도 없고 설사 자식들을 기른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다 빼앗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면 잉태하지 못할 것, 그리고 자식들을 학살자에게 내어줄 것, 그 자식들이 죽게 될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녀처럼 사랑하셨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에게 간 것이 자녀들을 죽이게 되는 이 부모의 마음과 같음을 하나님께서 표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에브라임을 떠난 것 자체가 화입니다.
내가 그들에게서 떠날 때 필히 그들에게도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가장 큰 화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떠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것이 가장 큰 문제가 됩니다. 그것이 가장 큰 위험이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사파리에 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그 차는 철망으로 둘러싸여져 있고 맹수들의 공격에 안전하도록 강력한 강판을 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차에 뚜껑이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지켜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곧 그것이 화가 되는 것입니다. 짐승이 와서 공격할 것이고 무서운 맹수들이 덮쳐올 때 지켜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지켜주셨습니다. 이방 민족들에게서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두루 도는 화염검으로 지켜주셨습니다. 생명을 붙잡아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모든 것이 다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은 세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포는 세포벽이 있습니다. 세포벽이 있기 때문에 세포가 존재할 수 있고 이 세포들이 모여서 우리의 몸을 구성합니다. 그런데 이 세포의 벽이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포벽이 깨지게 되면, 세포를 지켜주는 것들이 없어지게 된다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떠나게 되면 그 일들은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사악한 행위 때문에 내가 그들을 내 집에서 쫓아낼 것이다 말씀하시는데 결국 나라를 지키고 있는 것이 없어지니까 나라를 빼앗기게 되고 생명을 지키고 있는 것이 없어지니까 생명을 빼앗기게 되고 자녀를 붙잡고 있는 것들이 없어지니까 자녀들을 적들에게 빼앗기며 죽이게 되는 일들이 일어남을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특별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15절에 길갈에서 그들이 사악한 일을 했기 때문에 그곳에서 내가 그들을 미워했다. 그들의 사악한 행위 때문에 내가 그들을 내 집에서 쫓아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길갈은 어떤 곳입니까? 길갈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해 요단을 건너서 처음 진을 친 곳이고 요단에서 가져온 12돌을 세운 곳입니다. 길갈은 할례를 행하면서 애굽의 수치를 떠나가게 한 장소입니다. 할례를 행했다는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이제까지 지켜왔던 우상들과 나를 붙잡고 있던 과거의 것들, 그것들을 다 끊어내겠습니다 라는 의식이었습니다. 몸의 포피의 일부를 잘라냄으로 인해서 나를 붙잡고 있던 지금까지의 과거들은 이제 끊어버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불순종해서 광야에서 헤매었던 그것들은 끊어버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습니다라는 그러한 약속입니다. 그래서 애굽의 수치가 떠나가고 과거를 끊어버린 그 길갈, 그곳에서 어떠한 일을 하였습니까? 그곳에서 우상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매우 분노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그 일들을 기억하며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했던 길갈, 그곳에서 바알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모습, 하나님의 말씀에 단순히 순종하지 않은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그 자리와 그 일들을 의도적으로 거절하고 거부하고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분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준 귀한 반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반지를 가지고 다른 이성에게 그 반지를 선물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 아닙니까? 있어서는 안 되는 일 아닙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 바로 그것보다 더욱더 심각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우리는 우상 숭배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모욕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구원하십니다. 필요한 것들을 주십니다. 그것을 가지고 사악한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지 않도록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많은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그것에 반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이용하여 오히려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들이 없게 하여 주시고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한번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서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